방금 활꽃게 들어왔습니다. 쑥꽃게. 살아있는 거예요. 쭉발 한 짝. 쭉발을 안 하고 게발을 하죠. 전라도 방언으로는 이 게발을 쭉발이라고 그러거든요. 꽃게 쭉발. 근데 신경이 한쪽은 신경이, 이건 신경이 있어요. 근데 밑에 있죠. 잘린 것은 신경이 없어요. 이 신경 있는 쪽을 벤치로 잘라보잖아요. 그러면 게발이 딱 끊어져 봅니다. 그래서 게발을 자를 때는 신경 없는 쪽을 자르는 거예요. 그 자세히 보면, 딱 보면은, 아야, 여기 딱 보면은요, 얘는 움직여요 이렇게. 근데 밑에는 원 그 쭉발 여기 게발 자체가 이 그 고정돼 있어요. 그러니까 신경이 없는 거죠. 얘는 움직이잖아요. 그죠? 봐봐, 움직이지. 근데 이걸 벤치로 잘라보잖아요. 그럼 걔 발을 치가 딱 끊어버려요. 그래서 항상 밑에만 자르는 겁니다. 밑에 아랫부분. 활꽃게는 그래요. 그 지금 조용히 들어볼래요? 개소리 들리죠? 이빨 가는 소리. 이빨 간다고 해야 되나? 그지 좀, 참 표현이 그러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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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 이빨 그 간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래요. <laughs>